안녕하세요. 오케이 행정사입니다. 오늘은 아, 이제 사업을 하시려고 어, 회사를 이렇게 설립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에, 법인 설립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릴까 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회사를 설립하시려면 법인 설립 등기를 하셔야 됩니다. 법인 설립 등기에 대해서 지금 구체적으로 제가 오늘 좀 알아볼까 합니다. 법인 설립하시려면 등기를 하고, 법인 설립 등기하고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을 하면 되는데, 사업자 등록은 비교적 간, 간단하니까 지금 일단 법인 설립 등기만 하, 완료하면 예, 뭐 사업자 등록 내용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법인 설립 등기에 대해서 자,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회사 법인 설립할 때 어, 준비할 때 유의사항이 있습니다. 예, 먼저 설립 등기할 때 회사 이름을 이제 정하겠죠, 먼저. 근데 그 회사를 예를 들면 여기가 군포니까 안양 등기소 관할, 어, 군포 안양, 그 안양 등기소 관할이거든요. 그 안양 그, 그, 그 지역 관할 등기소 내에 똑같은 회사명이 있으면 안 됩니다. 만약에 모르고 다 작성해 놓고 공증까지 받아놓고 <laughs> 접수를 딱 했는데, 아, 같은 이름의 회사가 있다 이러면 이제 거부당하거든요. 그게 되면 공증도 새롭게 다시 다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회사 이름 정할 때 <laughs> 주의하셔야 됩니다. 회사 이름 예, 인터넷 등기소에 들어가서 이렇게 검색해 보면 됩니다. 예, 지역, 그 지역 내에 같은 이름이 있는지 찾으면 되고요. 그리고 이사는 두 명 이사, 아, 이사는 두 명 이상 있어야 됩니다. 왜냐하면 한 명도 가능한데 조사 보고서를 쓸 이사가 한 명 있어야 돼요. <laughs> 그 대표이사 외에. 그래서 결국 두 명은 처음에는 두 명 있어야 됩니다. 나중에 한 명으로 바꾸더라도. 그리고 수도권 면, 등록면허세, 이거 법인 설립할 때 이제 세금이 등록면허세가 있는데, 이 수도권의 경우 대부분이 수도권이겠죠. 뭐 수도권의 경우는 세 배를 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자본금이 뭐 천만 원이다, 그러면 이내다 이러면 사십만 오천 원이 이렇게 소요가 됩니다. 이 세금 전체 사십만 오천 원입니다. <laughs> 예. 그리고 이제 대표자께서 개인 통장을 준비하셔야 됩니다. 자본금을 받을, 예, 자본금을 인수할, 예, 자본금 통장을 하나 준비하시고요. 개인 통장입니다. 그리고 이제 공고 방법은 뭐 법은, 법에는 아주 거창합니다. 일간 신문에 뭐 공고해라. <laughs> 일간 신문에 어떻게 공고합니까 지금? 지금, 지금 상황이 뭐 그, 그렇게, 그리고 일간 신문에 뭐 일간 신문 한두 개입니까? 예, 크게, 어, 뭐 의미 있는 그 법률 조항 아닌데 옛날 조항인데 어쨌든 그 방법은 어, 홈페이지로 하셔도 됩니다. 그래서 정관에 공고 방법은 홈페이지로 한다 이렇게 하셔야 되겠, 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 또 일간신문에 하시려면 <laughs> 하셔도 되고. 근데 일간신문에 아이고 어떻게 하지? 그것도 돈을 많이 내야 될 텐데. 예.
그리고 사업 목적은 한 개에서부터 스무 개 이상도 가능하지만, 예, 스무 개 이상 넘어가면 또 그, 그 세금이 또 또 더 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보통 수, 이십 개 이내로 사업 목적을 정하는데, 뭐, 뭐 그렇게 많이 정할 필요 있겠습니까? 한 열 개 내외로 이렇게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사업 목적. 이렇게, 이렇게 먼저 딱 좀 준비를 하고, 자, 이제 그 신청할 때 준비 서류들을 알아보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많네요. 이거. 아이고, 왜 이렇게 많지, 이거? 아, 이게 화면에 다 하나에 다 안 나오겠네. 하나하나 제가 알아보겠습니다. 예. 일단 설립등기 신청서가 있어야겠죠. 설립등기 신청서를 먼저 이제 준비를 하시고, 이렇게, 이렇게 떴, 떴습니다. 설립등기 신청서 이런 걸 준비를 하시고, 예, 그 다음에 정관 만들어야겠죠. 정관, 근데 정관 뭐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. 어, 그 표준 정관이 있으니까, 어, 표준 정관을 조금 약간 수정해서 이렇게 인터넷에서 찾아, 찾으면 있거든요. 예, 그거 하시고, 보니까 정관에 이제 주주 명부가 또 있어야 되네요. 정관에 또 주주 명부. 주주 명부는 뭐 요런 형, 요런 형태입니다. 요런 형태인데, 요런, 요런, 요런 형태인데, 에, 이제 공증까지 받으려면 요런 형태로 만들어야 됩니다. 이렇게 좀 자세하게 이렇게 주, 예, 주주 명부를 이렇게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주식, 주식 발행 동의서라는 걸 또 만들어야 됩니다. 예, 주식 발행을, 예, 전원, 발기인 전원 동의로서 이렇게 주식 발행을 하겠다. 예, 이렇게 발기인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도장 찍고, 예, 이렇게 만드셔야 되고, 그리고 예, 주식 인수증도 만들어야겠죠. 네, 주식 인수증 형, 양식은 또 뭐 간단합니다. 한 장이죠. 뭐 <laughs> 이렇게 주식 인수증 이렇게 만들고, 뭐, 뭐 총액, 뭐 한 주의 금액은 오백 원이면 오백 원, 오천 원이면 오천 원 이렇게 어, 원하시는 대로 정하면 됩니다. 물론 발기인 도장 찍고요. 그리고 뭐 그 빨리 해야 된다, 시간이 없다, 이 접수를 빨리 해야 되는데, 뭐 총회 이렇게 기간을 뭐 이렇게 뭐 공고도 해야 되고 그러잖아요. 소집 기간을 단축하는 이렇게 동의서 소집 기간을 뭐 이 주 이상 뭐 이렇게 하는데, 그러지 않고 이렇게 단축하는 동의서도 해가지고 소집 기간을 짧게 해서 빨리빨리 회사 설립을 서두를 수도 있습니다. 발기인 총회 의사록은 뭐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되거든요. 보통 뭐 한 장으로 다 마무리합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예, 뭐 이렇게 몇 년 몇, 몇 월에 모여가지고 발기인 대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심의를 하고 정관 승인하고 뭐 이렇게 도장 찍고, 예, 이렇게 찍으시면 됩니다.
예, 의사록은 물론 그 의사, 이사가 뭐 두 분이든 세 분이든 다 도장을 찍어야 됩니다. 음, 인감 도장을 보통 찍어야죠. 그리고 이제 뭐, 뭐 감사든 누구든 이제 취임을 하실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취임 승낙서 이런 걸 하나씩 해서 또 도장을 찍고, 예. 그리고 드디어 조사 보고서란 것도 있어야 됩니다. 자, 여기 꼭 조사 보고서란 걸 이렇게 한 분이 조사 보고서에서, 예, 도장을 조사 보고하면서 감사해가지고 도장 탕 찍고, 예, 이거 한 장으로 뭐 끝나, 끝나는 거죠. 그리고 자, 이제 인감, 인감을 신고해야겠죠. 자, 이, 이 회사 인감 신고 이렇게 여기 신고서가 있습니다. 이거 다 그, 음, 양식이 다 있습니다. 뭐 인터넷으로 하셔도 되고, 예, 거기 등기소에 가면 다 있을 거, 있습니다. 인감 대지, 예, 인감 광 찍는 데입니다. 예, 명확하게 인감이 어떤 거라는 걸 딱 찍는 이렇게 표시, 예, 확인하고, 그리고 드디어 인감 카드도 있어야겠죠. 그 이, 그 등기소에 이렇게 인감을, 인감 카드를 신청한다고 이렇게 신청을 쓰, 쓰, 쓰셔야 됩니다. 이렇게 차, 차근차근 쓰시면 돼요. 예, 뭐, 이게 다 쓰시면 되고, 예. 그리고 이제 대표자가 아니고 이제 직원들이 가서 이제 막 이렇게 시-, 접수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위임장을 해서 이런 위임장을 만드셔가지고, 위임장 양식은 특별히 정해진 건 아니니까 적당히 만드셔가지고, 예, 뭐 어떤 사항을 위임한다 이런 걸 이제 직원분께서 이렇게 요 위임장을 이렇게 만, 한, 받아가지고 이렇게 등기소 가서, 어, 접수하면 됩니다. 아, 이게, 이게, 아, 이 서류들. <laughs> 야, 회사 설립하는데 이렇게 많은 서류가 필요하네요. 참. 근데 많은 거 하지만 이게 하나하나 뭐 서-, 새롭게 만드는 건 아니고 이제 대-, 표준 양식들이 다 있으니까 그 양식에 맞춰서 이렇게 쭉 만드시면 뭐 어려움이 없을, 없을 겁니다. 요즘 뭐. 아, 이렇게 등기 신청할 때 준비 서류, 서류들이 이렇게 열여섯 가지, 아, 그러네요. 맨 마지막에 등록 면허세 영수필 여기 있는데, 요거는 이제 시청이나, 저희는 군포시니까 군포시청에 가지고 뭐 구청이 있으면 구청으로 가야 되고, 예, 등록 면허세, 면허세 내는 곳이 있습니다. 그, 거기 가서 뭐 내시면 영수필 확인서를 주거든요. 예, 구청이나 시청, 예, 그, 그거 첨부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등기 신청 수수료가 있는데, 이제 등기 신청하려면은 수수료를 내야겠죠. 이러면 등기소에 가면은 무인 발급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 삼만 원인가? <laughs> 예, 그거 내시면 되고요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되는데, 아우, 예, 무려, 무려 열, 알아야 할 게 열여섯 가지나 되네요. <laughs> 예, 이렇게 해서 회사를, 예, 설립하시면 되겠습니다. 예, 보통 그 이렇게 설립할 때 대표자분이 직접 가서 이제 하시는 경우도 있고, 그 회사의 이제 직원분께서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신 때는 회사 직원의 이제 재직 증명서 이런 거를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위임장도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뭐 이사들이 이렇게 위임한다 이거 도장 다 찍고 뭐 명확하게 하는 게 낫잖아요. 예. 꼭 이제 직원분이 할 때는 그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, 대표분께서 하실 때는 신분증 갖고 이렇게 인감증명 다 가지고, 예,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이거 이제 등기가 되고 나면 이제 이제 그 이제 등기된 자료를 이제 그 확인서나 이렇게 증명서를 가지고 이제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을 내야겠죠. 그, 거기 서류는 한 대여섯 가지밖에 되진 않습니다. 예, 간단하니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회사 설립하시고, 네, 사업 잘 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 들어가세요.